안녕하십니까. 심장 건강 송현의 의학정보. 오늘은 작년말에 있었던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의 제팔 차 관상동맥우회술, 즉 심장수술의 평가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나라는 보험이 매우 잘 돼 있죠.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혜택을 받고 있는데, 최근에는 심사평가원에서 수술, 암 치료 등 그런 그 데이터들을 각 병원에서부터 받아서 제대로 치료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결과 중 하나인 심장수술에 대한 평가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근무하고 있는 의정부을지병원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지표에서 제일 중요한 게 무엇일까요? 어, 심장수술이니까 역시 수술 후 삼십 일 내 사망률이 제일 중요할 겁니다. 어, 참고로 미국은, 어, 평균값이 한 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즉 백 명 수술하면 두 분 정도가 사망을 하고 구십팔 명은 괜찮은 거죠. 우리나라는 그거보다는 약간 다소 높아서, 어, 전체 평균은 이 점 팔 퍼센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도 이 정도도 사실 굉장히 좋은 성적이죠. 어, 하지만 우리 의정부을지병원은, 어, 수술 후 삼십 일 내 사망률이 어, 제로 퍼센트입니다. 어, 제가 빨간, 빨간 동그라미로 표시해놨죠. 어, 그리고 또 합병증을 의미하는 합병증에 관계된 지표인 수술 후 입원 일수가, 어, 의정부을지병원은 구 점 육일로 전체 평균인 십삼 점 칠일보다 아, 약 한 삼십 퍼센트가 적습니다. 즉 의정부을지병원은 합병증 없이 사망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, 에, 현재 환자를 진료를 잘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의정부을지병원은 다른 모니터링 지표도 매우 좋은 걸 알 수 있는데요. 어, 심장 수술하고 나서, 어, 관상동맥 우회술이 캐비지죠. 씨에이비지인데, 어, 관상동맥 우회술하고 나서 인공호흡기를 상태가 좋을수록 짧게 갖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인공호흡기를 어, 뽑아서 어, 발관했다는 게 인공호흡기를 뽑았다는 얘기인데, 인공호흡기를 이십사 시간 이내에, 어, 뽑은 사람들 숫자가 많을수록, 어, 수술이 잘 되고 진료가 잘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미하죠. 어, 첫 번째 빨간 동그라미인데, 우리 병원의 모든 환자들은 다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인공호흡기를 제거할 수 있었습니다. 어, 또한 감염, 상처의 감염, 즉 고름이 나오고 그러면은, 어, 굉장히 사실 수술하신 분들이 괴롭죠. 어, 그런데, 어, 수술하고 나서 감염도 의정부을지병원은 제로 퍼센트였습니다.
어, 따라서 이렇게 결과가 좋으니까 당연히 입원 일수가 짧아지겠죠. 그래서 전체 평균이 일 점 일이라고 가정을 하면 의정부 을지병원은 삼십 퍼센트가 줄어든 영 점 칠일 만에 퇴원할 수 있었다는 걸 의미하고, 또 입원 일수가 짧고 합병증이 적으니 건당 진료비가 적겠죠. 전체 평균이 일 점 공삼인데 의정부 을지병원은 영 점 칠오니까 다른 병원에 비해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가 진료비가 적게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즉 매우 우수한 성적을 의정부 을지병원이 신생병원이지만 보여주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최근에는 인터넷 등을 보고 와서 어, 의학적 지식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세 번째 모니터링 지표인 관상동맥 우회술, 즉 씨에이비지의 off pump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우리나라 전국 평균은 육십육 점 오 퍼센트이고 우리 의정부 을지병원의 평균은 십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. 아, 그런데 off pump라는 거는 뭐냐 하면 어, 심장을 어, 세우지 않고 뛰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는 걸 우리가 off pump라고 어, 부르고 있습니다. 근데 off pump라는 거는 어, 어떤 경우에는 꼭 시행해야 하는 환자들도 있지만 일반적인 개념으로는 심장을 뛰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어, 정확하게 수술을 하기가 어, 약간 힘들어진다 할 수 있습니다. 아, 따라서 off pump를 어느 만큼 시행했느냐가 어, 중요한 척도는 아니지만 어, 모니터링하는 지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아, 자, 다음 슬라이드에서 어, 보시, 보면은 어, 미국이나 유럽의 전체적인 트렌드를 알 수 있습니다. 미국은 심장병 환자가 정말 많습니다. 그래서 일 년에 한 삼십만 명 정도가 심장수술을 받고 있는데요. 그 받은 환자들에 대한 데이터를 미국 심장외과에서 데이터베이스로 전부 자료를 축적해서 자료를 공유하고 있습니다. 그, 그런 자료를 공유한 거를 몇 년에 한 번씩 미국 그 흉부외과 학회지에서 그 통계를 발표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보면 얼마만큼 off-pump CABG가 이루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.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연도별에 따른 여러 통계에 대한 에, 그래프인데요. 여기서 까만색 선이 어, 무심폐기 관상동맥 우회술, 즉 Off Pump 캐비지의 수치입니다. 어, 보시다시피 한 이천육 년에는 약 이십이 퍼센트에서 이천십육 년에는 십삼 퍼센트로 감소됐습니다. 아까 의정부을지병원의 그 무심폐기 관상동맥 우회술 퍼센테이지가 제가 얼마라 그랬죠? 십사 퍼센트라고 말씀드렸죠. 아주 저희 데이터가 미국이나 전 세계의 트렌드에 완벽하게 일치하는 그런 퍼센테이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즉 이 정도 퍼센테이지를 유지하는 것이 환자한테는 가장 예후도 좋고 사망률도 좋고 어, 그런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 지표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프가 아니고 본문에 나온 내용입니다. 어, 제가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. Most CABG procedures still are performed with the use of cardiopulmonary bypass. 즉 어, 대부분의 관상동맥 우회술은 심폐기를 이용하여 시행되고 있고 어, the frequency of off-pump CABG has decreased over time and this technique is currently used in only thirteen percent of procedures. 어, 무심폐기 관상동맥 우회술 off-pump 캐비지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사용 빈도는 감소되고 있다. 전체의 십삼 퍼센트다 하는 내용입니다. 어, 다시 말하지만 퍼센테이지가 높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이거는 꼭 필요한 환자들한테만 써야지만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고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결론적으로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구월까지 이루어진 제팔 차 관상동맥 우회술 적정성 평가 결과에서 의정부 을지병원은 매우 만족스러운 결과를 신생병원임에도 불구하고 얻을 수 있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었습니다. 예, 신생병원에서 첫 해에 적정성 평가를 이렇게 일 등급 받기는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의정부 을지병원에서 그 일 등급을 기념하고 특히 사망률 제로건에 무려 삼십 퍼센트나 입원 일수도 감소시키는 합병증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죠. 그런 걸 자랑하느라 현수막을 만들고 있는 그거를 제가 우연찮게 지나가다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자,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메시지는 단 한 가지입니다. 관상동맥 우회술, 즉 심장수술은 어렵고 힘들고 예후가 나쁜 수술이 아니고 수술을 잘 받으시면 걱정 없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백 세라고 생각하시면 백 세까지 사실 수 있고 구십 세라고 생각하시면 구십 세까지 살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수술이니 너무 걱정들 하시지 마시고 어, 마음 푹 놓으시고 수술을 받으셔야 될 때는 꼭 받으시라고 어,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